요 부분은 성경에 자세하게 나오지 않는 그 부분인데, 그냥 성경 외에 나오는 그 역사적인 그런 사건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추가한 부분이에요. 요 부분이. 그래서 그 에스라서 4의 5장 이렇게 보면 고레스 시대 534년부터 해서 다리오 왕 520년, 다리오가 521년에 즉위를 했는데 520년까지 공사가 중단이 됐는데 요거 16년 동안 중단이 됐던 그 기간인데, 중단된 시점은 처음에 고레스 즉위 4년, 534년 정도 돼요. 이때부터 해서 16년 동안 중단이 됐고, 자세하진 않지만 520년, 다리오 왕이 돼가지고 520년에야 이제 그런 확인 또 그런 공사 방해하지 말라 하는 명령서를 내려보낼 때가 520년 다리오 왕. 그래서 다리오 왕 제4년쯤에서 성전이 완성이 돼요. 그래서 요게 그때까지는 이제 고레스 왕, 그 다음에 요 고레스 왕, 그 다음에 캄비세스, 요 아들이 캄비세스예요. 캄비세스. 캄비세스는 성경에 안 나오니까 알 수가 없는데, 그래도 역사에 이렇게 보면은 그 캄비세스가 이름이 나오니까, 그 다음에 다리오, 캄비세스. 자, 캄비세스에 관한 거 잠깐 그 얘기는 529년에서 522년까지 약 7년 동안 구스, 에디오피아 구스에서 이렇게 전쟁을 하고 영토를 뭐 이렇게 정벌하고 뭐 하던 그런 그 왕이에요. 주로 전쟁만 하던 왕이에요. 이 캄비세스는. 그래서 이집트까지 정벌하고 그 이후에 이제 구스까지 이렇게 갔죠. 그래서 캄비세스는 가짜 왕이 활동한다는 첩보를 듣고 급히 본국으로 귀환하던 도중 자기 칼에 찔린 상처에 아물지 않아서 그 사망을 했어요. 그래서 이 가짜 왕이 누구냐? 푸슈도 스메르디스, 이 사람의 가짜 왕이 그 왕 행세를 해서 캄비세스가 급히 귀국하는 중에 사망을 했어요. 그 다음에 결국은 이 가짜 왕 스메르디스를 이제 그 친구들 7, 7명, 7명의 그 사람들이 해서 이제 쫓겨났는데, 쫓아냈고, 캄비세스가 이제 후계자가 없이 사망을 했기 때문에 7명 중, 캄비세스의 친구 7명 중 한 명이 바로 다리우스 왕이에요. 다리우스 왕. 그 고레스 왕의 사위. 고레스 왕의 사위. 그래서 다리우스 왕이에요. 그래서 다리우스 왕이 되고 나서 고레스 칙령을 찾아내서 그 다음에 고레스 칙령을 갱신하는 조서를 내려서 성전 재건을 방해하지 말고 도와주도록 이렇게 하는 명령서를 또 내렸어요. 자, 여기까지 그 고레스 왕 명령서 내려오기 그 전까지예요. 자, 여기 에스라서의 4장의 4절, 4장의 5절.